초코하나 시즌2 업그레이드 편은 스토리 전개가 아닌 주인공들의 꽁트 위주로 진행되는 편입니다. 초코하나 스토리는 시즌3부터 진행될 예정입니다.
초코의 비밀.
악마 세계의 반항아 초코, 세 명으로 나누어진 하나, 두나, 세나를 악마의 세계로 끌어가려 현세해왔다. 하지만 마법의 기운을 가진 봉인돌을 빼앗기는 바람에!
룰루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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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랄라. 어휴, 애들이 많아 그런지 맨날 맨날 닦아도 치지가 않네. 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라.
받아라, 초코!
어! 왜 또 때려, 이 깡패야!
그냥. <laughs>
<laughs>
웃지 마. 아유, 뭐야 이 냄새. 초코는 머리도 안 감나 봐.
룰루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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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루랄라.
초코, 뭐 하는 거야?
하나구나.
수건 가지고 엉덩이 닦는 거야?
아, 이거 요즘 날씨가 그래서 그런지 뒤통수가 왠지 뻐근해서. 아,
뒤통수? 거기 엉덩이 아니야?
으, 더럽게 뭐하는 소리야. 여긴 내 뒤통수란 말이야. 아,
엉덩이같이 튀어나왔는데.
이거 내가 좀 뒷장구야. <laughs> 왠지 좀 부끄러운데? <laughs>
그래. 초코야!
왜? 뭐야? 또 때리려고 그러지?
그게 아니라 너 거기가 머리라고?
어, 여기 엉덩이 아닌데?
좋아, 좋아. 그럼 엉덩이는 어디야?
여기.
어디라고?
여기 꼭대기에 봐봐. 있어.
어디, 어디, 어디? 여긴 머린데 무슨 소리라는 거야? 어? 그나저나 너 머리 좀 감고 당겨라. 냄새가.
참, 민감한 부분을 왜 그래? 잘 봐봐.
어디라는 거야?
보이지, 보이지? 내가 신호 보내볼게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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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야.
으악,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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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야.
뭐야? 으악, 으악, 으악. 그걸 왜 지금에서야 말하는 거야? 으악!
난.
<laughs> 미안, 초코.
뭐, 근데 자리 좀. 아.